안녕하세요. 이창용의 부동산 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범어동 두레부동산의 김유미 소장입니다.
예, 벌써 4월의 둘째 주 오늘 금요일이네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4월은 잔인한 달이라고.
정말 그럴까요? <laughs>
그렇겠요. 부동산 길 정원에는 개나리, 동백꽃, 앵두, 사과꽃이 만발했고요. 오늘 아침에는 건물주께서 임대료를 3개월에 걸쳐 30% 감면해 주겠다고 직접 방문해 주셨습니다. 감동이었습니다.
어, 착한 건물주시네요.
<laughs> 예. 우리 속담에 불행 중 다행이라고 있죠.
네.
인생사 새옹지마도 그렇고 또 뭐가 있죠?
음,
전화위복, 기타 등등 있잖아요.
음,
조만간 좋은 일들이 줄줄이 쏟아질 것 같아요.
인생사 새옹지마가 이럴 때 쓰이는 고사성어인가요? 전화위복도 그렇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
아,
이 줄줄이 이어지는 데서도 항상 인생사 새옹지마처럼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
음, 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렇다는 얘기죠. 시방 따지시는 거예요?
<laughs> 말이 씨가 된다는 말도 있으니까요.
<laughs>
<laughs>
예. 오늘 재건축에 대한 시를 한번 뿌려볼까요?
네. <laughs>
예. 소규모 재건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있습니다. 오늘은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 어떤 것이 있는가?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한 지역에서 소규모로 공동주택을 재건축하기 위한 사업이다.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하다. 기반 시설이 어떤 것이 있죠?
뭐 수도시설이나 상하수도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
네, 도로, 공원 이런 거죠.
음,
이게 양호한 지역에서 건축만 새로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신축을. 예. 그래서 단독 10가구 이상, 다세대 20세대 이상, 200세대 미만으로, 면적은 만제곱미터 미만으로, 시행은 누가 하죠?
조합 설립을 해서 해야겠죠?
맞습니다.
음,
많이 아시네요. 자, 이게 절차가 시행 단계가 있고요. 시행 단계가 있고 완료 단계가 있습니다. 시행 단계에는 창립총회, 그리고 조합 설립인가, 건축심의, 사업 시행 계획인가, 착공 및 분양부터는 완료 단계입니다. 사업 완료, 조합 해산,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주택의 각 동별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동의와 전체 구분 소유자 4분의 3, 토지 면적 4분의 3 이상 동의를 득하면 된다. 이래서 시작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절차도에 조합 설립이 있고요. 그리고 건축심의, 사업시행이 인가, 그리고 착공, 이렇게 네 단계로 구분됩니다. 간소화된다. 보통 뭐 재건축을 하면 몇 년 걸리죠?
한 10년 이상 걸리지 않나요?
뭐 재수없으면 20년도 갑니다.
음,
이걸 절차를 간소화해서 절반으로 단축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획기적이죠?
좋은 거네요.
네네.
<laughs>
정비사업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큰 틀에서 보면은 도시재생사업이 있죠. 그리고 재정비 촉진사업이 있죠. 도시재생사업은 2014년도 박근혜 정부 때 이걸 했죠.
음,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50조를 푼다고 했습니다. 임기 동안에.
네.
재정비 촉진지구에는 이게 언제 시작했는가 하면 2002년도에 서울에서 길음지구, 은평지구, 그리고 왕십리지구 이렇게 세 군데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이게 다음은 재건축 재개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정비사업 2019년 10월 24일 날 시행령이 개정되어서 시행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가로주택 정비사업도 이 빈집 및 소규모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으로 이관되었고요.
네.
소규모 재건축의 조합 설립 인가 동의율은 토지 등 소유자 4분의 3 이상, 그리고 토지 면적의 4분의 3, 토지 등 소유자 동의가 필요하고요. 각 동별 구분 소유자 과반수 이상 동의가 필요합니다. 각 동별 구분 소유자 과반수 이상 동의는 왜 이거 4분의 3이 아니고 과반수 이상으로 했을까요?
4분의 3 이상 받기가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렇죠. 어느 동에 부녀 회장이 있다든지
아하,
또 회장이 있으면은 또 입김이 작용하면은 이게 동의받기가 어려워요.
아,
그래서 각 동별로는 과반수 이상 동의가 필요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합원의 자격은 소규모 재건축은 동의한 자만 해당됩니다.
음,
미동의자는 어떻게 되죠?
현금 정산 받아야겠죠?
네, 예. 토지 등 소유자 여러 명을 대표하는 한 명을 조합원으로 보는 경우에는 이게 39조 1항 1호, 2호, 3호에 되어 있습니다. 여러 명을 대표하는 한 명을 조합원으로 보는 경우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과 지상권이 여러 명의 공유에 속할 때 한 명만 조합원으로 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러 명의 토지 등 소유자가 1세대에 속할 때
한 세대.
한 명만 조합원으로 보죠.
음, 네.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 후에 한 명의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이나 지상권을 양수하여 여러 명이 소유하게 된 때도 마찬가지죠.
네.
한 명을 조합원으로 본다. 예. 그리고 관리처분에서 76조 1항 6호에 의한 1주택만을 공급한다. 이걸 우리가 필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관리처분 계획에는 사업시행계획서의 관리처분 계획 내용을 포함합니다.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관리처분 주요 내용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분양 대상자 주소 및 성명, 그리고 보류지 명시와 추산액 처분 방법, 분양 대상자별 종전토지 기준가격, 정비사업비의 추산액, 조합원 분담 규모 및 분담 시기는 분양 대상자의 종전토지 권리 명시, 그 밖의 권리 등에 관한 사항이 있다.
음,
시공자 선정은 입찰 방법은 어떻게 하는가? 일반 경쟁 입찰이 있고요. 지명 경쟁 입찰이 있습니다. 일반 경쟁 입찰에는 2개사 이상 입찰 참여가 있고요. 그리고 지명 경쟁 입찰에는 5개사 이상 지명, 3개사 이상 입찰 참여가 있고요. 조합원 100인 이하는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어떻게 한다고요?
수의계약.
네, 수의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공자 선정에는 합동 홍보 설명회 1회 이상 실시해야 되고요.
음,
과반수 직접 참석, 과반 동의 혹은 최다 동의자를 조합 정관에 따릅니다.
음,
사업시행계획인가의 사업시행계획인가 신청 전에 총회 의결이 있어야 되고요. 조합원 과반수 이상 동의로 의결하고 직접 참석 20% 이상이 돼야 됩니다. 사업시행계획인가에는 신청 서류, 건축심의와 총회 의결 후 신청서를 작성하여 시장군수에게 신청을 합니다. 시장군수는 인가시에 14일 이상 일반인에게 공람을 시켜야 되고요. 건축심의는 통합심의가 있습니다. 둘 이상의 심의가 필요한 경우에 이를 통합하여 심의한다. 중요한 거는 매도 청구 소송은 건축심의 후에 결과 후에 30일 이내 미동의자 동의 여부 서면 촉구하고요. 회답 기간은 60일 만료 후 이내 매도 청구 가능합니다.
이해됩니까?
더 공부는 해봐야겠지만 그래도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감정평가는 감정평가업자 2인 이상이 평가한 금액을 산술평균하여 산정합니다.
음,
그리고 시장 군수 등이 선정 계약한 1인 이상의 감정평가업자와 조합 총회 의결로 선정한 계약한 1인 이상의 감정평가업자. 그래서 평가한 금액을 산술평균하여 산정한다.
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분양 미신청자에 대한 조치는 어떻게 하는가? 손실보상 협의합니다. 그리고 협의 미성립 시에는 어떻게 하는가? 미성립 시에는 매도 청구 제기합니다. 손실보상 협의기간 만료 후 만료일 다음 날부터 60일 이내 매도 청구 소송을 합니다.
소송까지.
네네. 그래 안 가야 되겠죠?
그렇죠.
예. 이주 및 철거는 이주계획서 작성하고 이주비 대여 및 근저당 설정을 한다.
음,
이주비 승계 안 되는 거 알고 계십니까?
저 오늘 알았습니다.
예, 이주비는 승계가 안 됩니다.
그렇군요.
조합에서 입찰을 통해 최저금리를 제시한 금융기관에 선정하고요. 사업시행계획 인가 후에 철거가 가능합니다.
음,
철거 제한은 천재지변이 있을 경우에 시장 군수가 제한 가능합니다.
네,
감리자 선정하고 시공보증서 끊고요. 조합원 분양을 합니다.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토지 등 소유자에게 우선 분양합니다. 여기 76조 1항 6호에 의해서 분양을 합니다. 관리처분.
네.
예. 착공 신고 후에 분양 보증하고 분양 승인하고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면은 기다리던 내 집이 생긴다.
음,
그래서 이게 사업이 완성되어 성공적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린다. 굉장히 간소화됐죠.
네, 훨씬 더,
예. 십수년 걸리던 게 5년 안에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이 획기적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소규모 재건축을 많이 해야 된다. 앞으로는 대규모로 해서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일어나서 쫓겨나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참여하고 조합원이 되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맞습니다. 음, 음,
오늘 이걸 해보니까 어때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많이 공부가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앞으로도 또 기회 되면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